미식가들 여기 다 모여라. 오동통 맛의 친구들, 쭈꾸미랑 갑오징어랑 한 패로 뭉쳤다. 오늘은 쭈꾸미 먹방, 내일은 갑오징어 먹방. 한국인증 농수식품 사업단 한농식에서 이름 걸고 제대로 턱하니 쏩니다. 한농식 쭈꾸미와 갑오징어 최대 130마리, 130마리가 49,800원. 먹어도 먹어도 남는 대박 푸짐 구성.
오동통 쭈꾸미도 먹고 싶고 쫄깃한 갑오징어도 먹고 싶고 이제 둘 다 드세요. 크고 통통한 고품질 쭈꾸미와 갑오징어. 그런데도 이 가격? 우와, 역시 한농식이네요.
쭈꾸미에 양념, 채소, 와르르 불맛 가득 쭈꾸미 철판 볶음. 밥도 볶아 드시면 꿀맛이죠. 쭈꾸미 샤브샤브 국수랑 함께 외식 필요 없죠?
자연산 쭈꾸미가 알이 크고 아주 실한데요. 정말 맛있고 가격도 정말 좋아요.
이번엔 갑오징어 숙회 갑니다. 초고추장 찍어 드시면 good! 갑오징어 해물탕도 최고죠.
갑오징어는 어떻게 요리해도 다 맛있으니까 정말 좋아요.
바다의 피로회복제, 타우린, 레티놀, 칼륨까지 풍부한 쭈꾸미, 아연, 엽산, 단백질이 풍부한 갑오징어. 둘 다 비싸서 늘 살까 말까 망설이셨죠? 오늘은 한농식에서 가격, 거품 싹 빼고 드립니다. 놓치지 마세요.
쭈꾸미 볶음 깻잎에 쌈 싸 드시면 와, 군침 나오죠. 아빠 술안주로 쭈꾸미 해물파전, 쭈꾸미 꼬치구이도 최고죠.
쭈꾸미에 타우린이 엄청 많다잖아요. 쭈꾸미 먹고 나면 아주 기운이 펄펄 솟습니다. 솟아요.
손질하는 불편 없습니다. 내장, 이빨 다 제거하고 손질 다 해서 보내드리니까 바로바로 요리 끝! 쭈꾸미, 갑오징어 둘 다 볶음, 탕, 조림, 전 다양하게 해드실 수 있으니까 와, 너무 좋겠죠?
뿐인가요? 라면에 넣어주면 고급스러운 갑오징어 라면, 갑오징어 버터에 구워 마요 소스에 컵! 갑오징어 국도 속이 확 풀리는 개운하고 시원한 맛.
손질 다 돼서 요리도 편하고 아주 맛있어요.
청정지대 100% 자연산 쭈꾸미, 100% 자연산 갑오징어. 어획 후 내장, 이빨, 눈 등 깔끔 제거, 깨끗한 손질, 급속 냉동 원스톱 관리.
쭈꾸미와 갑오징어 둘 다 비싸서 늘 살까 말까 망설이셨죠? 오늘은 한농식에서 가격, 거품 싹 빼고 드립니다. 놓치지 마세요.
손질 다 되어 편하게 요리하는 자연산 쭈꾸미가 30마리, 50마리, NO! 왕창 70마리 쏩니다. 자연산 갑오징어도 30마리, 40마리, NO! 제대로 60마리를 다, 최대 130마리를 모두 다. 기적 폭탄가 49,800원, 49,800원에 한국인증 농수식품 사업단 품질 보장. 가격 좋을 때 챙겨놓고 매일매일 다양하게 푸짐하게 드셔보세요.